참석하셨습니다. 완주무장 안호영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제부원 이원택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주을 상임선대위원장이신 양경숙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럼 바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통령 후보의 전북발전 7대 공약에 대한 설명을 김성주 도당위원장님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김성주입니다. 지난주 토요일 날 익산과 전주에서 이재명 후보께서 전라북도 공약에 대한 핵심은 사실 발표했습니다. 원래 우리 계획은 전체 공약 전문을 낭독식 발표하는 게 목표였는데 최근에 여러 가지 유세 환경 등을 고려해서 사전에 보도자료로 배포하고 핵심만 후보가 직접 언급하는 걸로 하고, 그다음에 당시에 전라북도 7대 공약을 이렇게 패널로 만들어서 거기에 대한 서약하는 형태로 방식을 바꿨습니다. 그러다 보니 공약 내용에 어떤 부분들이 더 중점을 주는지 이런 부분들이 정확하게 전달이 부족한 것 같아서 저희가 공약을 직접 개발한 의원들이 다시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저희가 제목은 대한민국 그린 뉴딜의 중심 전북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부제로 농생명 수도 전북, 그다음에 새만금 전북 특별자치도, 이거를 세 가지를 3대 비전으로 얘기했습니다. 이걸 통해서 전라북도의 대전환을 이루겠다고 하는 게 저희 전라북도 도당과 이재명 후보의 약속입니다. 구체적으로 7개 공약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에너지 대전환과 그린 수소 산업을 이끄는 대한민국 그린 뉴딜 중심 전북입니다. 에너지 대전환이라고 하는 건 탄소 중립 사회를 목표로 재생 에너지를 우리나라에서 가장 빠르게 많이 생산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새만금 일대입니다. 단순하게 풍력과 태양광을 활용한 전력 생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를 기반으로 한 그린 수소 생산으로 이르겠다고 하는 게 바로 그린 뉴딜의 핵심입니다. 두 번째는 대한민국 농생명 수도입니다. 이거는 지난 2017년 문재인 후보 공약에서 한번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만 이번에는 전북 혁신도시, 농진청을 비롯한 약 2천여 명이 넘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연구자들이 모여있는 전북 혁신도시와 익산의 우리나라의 유일한 국가식품 클러스터와 그리고 새만금에 이번에 저희가 새롭게 제시한 주역 식품 가공 무역 단지, 저희가 K푸드 메가폴리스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이것을 연계한 농생명 수도를 완성해 가겠다라고 하는 게 두 번째 공약입니다. 이제 세 번째는 현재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동차, 조선 등의 이 전통적인 주력 산업들을 다시 부흥시키겠다는 것이고요. 거기에 더해서 혁신도시 중심의 금융도시, 그 다음에 탄소 소재 산업 등 새로운 산업의 동력을 키우겠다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이제 새만금입니다. 새만금은 지금 문재인 정부 하에서 가장 진전이 있었던 분야인데요. 저희의 목표는 최소한 인프라에 대해서는 이재명 후보 정부 시기에 완성하겠다고 하는 목표를 가지고 가자는 겁니다. 공항, 철도, 도로, 그리고 컨벤션까지 더 이상 인프라에 대한 논란은 더 이상 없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역사문화 생태자원 활용한 관광벨트 조성, 여섯 번째는 교통 인프라 구축인데요. 이 중 핵심적인 것은 기존의 동서 또 남북을 연결하는 도와 도와 광역적 교통망 외에 전라북도 내부의 새로운 순환교통망을 만들자. 마치 수도권 전철처럼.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떤 교통수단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담지는 않았습니다만 그 구상을 이번에 포함시킨 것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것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새만금과 전북을 묶는 새만금 전북 특별자치도를 하자는 것입니다. 현재 제주도 특별자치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얼마 전에 강원도에 가서 후보가 강원도 평화특별자치도를 얘기했습니다. 세 번째로 전북이 새만금과 묶어서 특별자치도로 추진하게 된다면 기존의 지자체보다도 훨씬 많은 자치 권한을 부여받게 되고 투자 유치라든가 정부의 지원에 있어서 훨씬 더 큰 기회를 갖겠다고 하는 것이 현재 이재명 후보의 공약입니다. 이렇게 5가지를 제가 요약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 참석하신 분들 한 말씀씩 듣고 질의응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민도 국회의원님 말씀.
예, 안녕하세요. 전주갑 김윤덕 의원입니다. 이번 이재명 후보의 핵심 공약의 내용은 국가 균형 발전을 이재명 후보는 국가의 생존과 결부된 매우 중요한 문제이다라고 인식하고 있다는 겁니다. 국가 균형 발전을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단순히 지방 살리는 데 역점을 두는 그런 정책이 아니고 지방에 갈수록 생존 문제 또 지역 소멸 문제와 같은 심각한 국가적 문제로 인식하고 있다는 게 그 핵심이고요. 국가 균형 발전을 그렇게 중요한 국가 균형 발전의 시작이 우리 전라북도에서 시작한다. 과거에 우리 지방은 수도권에 소외받고 또 영남과 호남이라고 하는 지역 갈등 구도에서 소외받아왔고 또 호남 내부에서조차 광주 전남에게 소외받던 전라북도를 벗어나서 삼중 소외를 겪고 있는 이 전라북도의 심각한 현실을 정확하게 이재명 후보가 인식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 국가균형 발전의 시작을 전라북도에서 시작하겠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그 구체적인 형태가 전라북도 새만금 특별자치도를 통해서 전북형 메가시티로의 어떤 발돋움을 구체화하겠다는 게 그 핵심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우리 전라북도의 그런 큰 변화에 기초해서 결국은 대한민국의 대전환의 한 축을 담당하는 그런 전라북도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발판과 계기를 만드는 대선이라는 점에 꼭 주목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안호영 의원님 말씀 듣겠습니다.
네. 이재명 후보의 그 전라북도에 관련된 이런 비전에서 가장 핵심적인 거는 아까 우리 김희도 의원님도 잠깐 얘기했습니다마는 새만금 전라북도 특별자치도에 대한 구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 국가균형 발전 또 전라북도의 그 대전환, 대도약을 이루는 하드웨어적인 이런 구상을 밝혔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그 구상을 기초해서 관련된 그 광역 인프라, 광역 교통망과 같은 인프라를 구축을 하고 또 새로운 산업의 중심을 만들어서 연결시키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런 대도시들을 만들어가는, 메가시티를 만들어가는 그런 걸로 연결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만 이제 그걸로 인한 구체적인 구상은 특별자치도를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지는 우리가 내부적으로 좀 더 고민이 좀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전라북도의 여러 그 산업의 발전, 이런 내부적으로 어떤 발전 전략을 취할 거냐 하는 부분인데요. 가장 이제 대표적인 것은 재생에너지 그리고 또 그린수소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 전라북도를 그린뉴딜의 중심으로 메카로 만들겠다, 이런 구상을 밝혔습니다. 특별히 이 부분에서 이제 감회가 새로운 것은 제가 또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간사로서 또 새만금 그린뉴딜 특위 위원장으로서 지난번 메타버스를 타고 이재명 후보가 오셨을 때 전라북도 1호 공약으로 전달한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만은 이런 그 전라북도를 그린뉴딜의 메카로 이렇게 만드는 부분들은 대단히 그 우리 전라북도 앞으로 미래 성장 동력을 만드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나머지 세부적인 부분들은 아까 우리 도당위원님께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추가로 하나 더 말씀드릴 것은 이것 외에도 앞으로 또 필요한 그 공약들이 있으면 더 발표를 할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번에 주로 남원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국립 전북 스포츠 콤플렉스를 설립을 해서 전문 체육인과 생활체육인이 훈련과 경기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겠다라고 하는 부분도 중요한 그 공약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그 생활체육들이 많이 확산되고 있는데요. 이런 생활체육인들과 그 다음에 이제 전문 엘리트 체육 중에서도 특히 미래의 꿈나무들인 유소년들을 중심으로 하는 그 전문 체육인들이 거기에서 이제 훈련도 하고 경기도 할 수 있는 종합 훈련장 건립이 대단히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역으로는 남원 지역이 여러 가지 여건들이 좋기 때문에 남원 지역이랑 설립하는 것이 좋다고 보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 또 전라북도가 이런 호남권, 충청권, 경상북까지 포괄하는 이런 종합 스포츠의 메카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이원택 의원님 말씀 듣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우리 전라북도 이제 지역 공약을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사실 이 지역 공약이 향후 다음 정부의 5년의 어떤 국정과제와 방향을 결정하는 내용이고, 또 우리 전북 발전의 원동력이 되는 핵심적인 사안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이 이제 다음 5년을 이끌어가는 어떤 전략, 인프라, 또 산업 기반이 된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사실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에 우리 국가 예산이라든가 산업적 측면, 인프라 측면에서 하고 문재인 정부, 민주당 정권, 문재인 정부에서의 어떤 국가 예산 또 산업적인 대형 국책사업, 산업적인 측면에서 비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 2배 이상 많이 달라져 있는 상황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부분이 또 하나의 원동력이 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뭐 앞에서 의원님들께서 다 말씀해 주셔서 산업적 측면은 그린 뭐 이제 재생에너지 그린수소 산업하고 그린 바이오 산업을 한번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저 광활한 농생명 용지에 뭐 이제 수도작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스마트팜도 들어가겠지만 결국은 저 광활한 농생명 용지가 이제 거의 다 드러나 있습니다. 농생명 용지는 추진단을 구축해서 저기가 이제 그린바이오 산업이 유치되고 그런 기업들이 유치되고 또 거기에서 생산 또 가공 또 R&D 또 이렇게 수출할 수 있는 여건까지 구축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저는 농생명 용지가 그린바이오 산업의 어떤 핵심 용지로 좀 전환되어야 된다, 이런 점에서도 좀 주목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도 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28년까지면 새만금 권역의 인프라가 거의 구축이 됩니다. 뭐 26년에 이제 항만이 두선석이 개설되고 27년에 철도 들어가고 공항 28년 정도 되고 노을대교도 한 27년 언저리, 또 뭐 남북도로도 뭐 내년 말이면 이렇게 될 것 같고 서해안 또 호남 고속도로까지 연결하는 것도 24년이면 됩니다. 이것이 정말 이렇게 조기에 착공되고 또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부분이 전북 발전의 어떤 새로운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대단히 중요한 대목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게 새로운 수요에 특히 이제 동북아시아 지역, 동남아 아시아 지역, 동남아 아시아 지역의 새로운 수요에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체제를 마련하는 그런 중요한 대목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만금이 정말 글로벌로 가느냐 안 가느냐의 어떤 향후 5년의 그 인프라 구축이 이렇게 분기점이 되지 않을까, 그 시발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좀 잘 봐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지역 공약이 우리 전라북도 도민들의 어떤 미래 산업적 측면, 인프라적 측면, 또 이걸 추진하는 주체적 측면에서 이번에 지역 공약이 좀 이렇게 담겨 있고요. 이것이 이제 도민들 속에서 그 염원이 반영돼서 충분하게 전라북도 발전의 원동력이 될 수 있도록 좀 잘 이렇게 응원해 주실 걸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양경숙 국회의원님 말씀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전주을 상임선거대책위원장 국회의원 양경숙입니다. 우리 전북은 현재 인공호흡과 심폐소생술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먹고 살기가 어려워서 일자리를 찾아서 서울로 외지로 떠나가고 있습니다. 제 고향이 전북 임실인데요. 제가 어렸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전북은 재정 자립도가 30.3%로 강원도보다도 낮은 전국 최하위입니다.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별반 달라질 것이 없는 이런 전북의 현실에 속상할 때가 많습니다. 저의 목표는, 정치적인 목표는 민생경제를 살리고 재정민주주의를 실현시키는 것입니다. 서민들의 삶이 조금이라도 더 나아지도록 노력하는 것이 제 정치적 소명이라고 생각합니다. 국회 기획재정위원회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으로서 전북 발전을 위해서 혼신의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은 국토 균형 발전을 국가의 존속을 좌우하는 대한민국의 핵심 과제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재명 후보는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를 역임한 지방행정의 전문가이기 때문에 지방분권과 균형 발전에 대한 이해가 그 어느 누구보다도 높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전북을 더 이상 차별하지 않고 소외되지 않도록 하겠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지방을 살릴 수 있는 후보, 전북을 살릴 수 있는 후보, 오직 이재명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후보의 당선이 곧 우리 전북의 발전이고 전주시의 발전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민주당이 그동안 잘한 것도 있지만 잘못한 것도 있습니다. 많이 반성하고 성찰하고 있습니다. 더 많이 듣고 더 잘 챙기겠습니다. 친일 잔재, 군사 독재, 국정농단, 검찰 독재를 청산하자는 촛불혁명은 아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위대한 동학혁명의 후예들입니다. 5.18 광주항쟁의 정신을 계승하고 있습니다.
6월 항쟁의 민주화 투쟁의 주역입니다. 국정농단 세력을 촛불혁명으로 물리친 주인공들입니다. 저들에게 어떻게 정권을 빼앗길 수 있겠습니까? 오는 3월 9일 대통령 선거일에 전북 도민들이 똘똘 뭉쳐서 기호 1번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에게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저 양경숙도 전북 지역 발전과 이재명 후보의 당선을 위해서 혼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